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입니다. 자, 일단 첫 템에 대해서 챌린저분들한테 여쭤봤을 때 종합적으로 벨트, 연운, 곡궁이 제일 인기가 좋았고, 자, 조끼 망토가 가장 안 좋다고 평가를 하더라고요. 자, 저도 그 의견에 동의를 합니다.
네 놈을 부르고 있다.
오! 초가스 람머스? 자, 지금처럼 초가스 람머스가 빨리 나왔을 때는 이제 위협 reroll deck을 가면 되는 겁니다. 자, 메타가 고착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는 운영 덱보다는 오히려 reroll deck이 더 좋다. 이거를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받고 시작하면 겹칠 일이 별로 없습니다. 아, 저 사람 위협 가는구나 하고 안 따라오는 거예요.
알았다.
자, 일단 마스코트 나서스까지 잡아주고요. 자, 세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11을 잡아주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좀 잘 풀린다 싶으면 초가스, 람머스, 세나를 다 삼성을 찍는 위협 특등사수 덱을 볼 수가 있어요. 와, 람머스 또 나왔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가장 좋은 증강체가 뭐다? 진보의 행진입니다. 야, 11회까지 이성. 자, 진보의 행진을 레벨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11회 이성을 투입을 해주고요. 자, 진보의 행진은 레벨업을 할 수 없는 대신에 돈이 굉장히 많이 모입니다. 그러니까 reroll을 많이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초가스, 람머스, 세나를 삼성을 볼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까 지금 상황에서 진보의 행진이 가장 좋았던 거예요. 자, 3코 유닛들을 삼성을 찍을 확률이 크다 보니까 7레벨까지는 가서 돌리는 게 가장 좋겠죠. 자, 근데 이제 6레벨에도 페어가 많다면 그때도 돌려주면 됩니다. 미쳤습니다. 세나도 페어 잡히고요. 자, 이러면 돈을 쓸 필요가 없죠. 이런 경우는 그냥 7레벨까지 돈 안 쓰고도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보의 행진 같은 경우는 50킵을 할 필요가 전혀 없이 그냥 돈을 팍팍 쓰면 되는 건데, 자, 이렇게 나왔다면 이제 50킵이 가능해지는 거죠. 자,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자, 세나 한 마리 더 집어넣어주면서 이자를 챙겨주는 걸로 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진보의 행진을 먹었을 때 보통 보는 reroll deck들이 뭐가 있냐면 이런 위협 덱, 두 번째로는 이제 카이사 reroll deck을 좀 많이 갑니다. 그러니까 3코스트 reroll deck을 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자, 상황 너무 좋아요. 자, 대신에 이제 컨셉을 조금 잘 잡아야 되는데 세나 쪽을 먼저 키울 것이냐 아니면 이제 방템을 먼저 설계를 할 것이냐. 근데 이제 위협 덱 같은 경우는 방어적인 유닛이 워낙 많다 보니까 딜템부터 챙겨오는 게 좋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세나템을 갖고 오거나 미래에 볼 수 있는 아우솔템을 준비를 하거나, 자, 이러면 세나를 뺏겼기 때문에 망토를 들고 오면서 이온 충격기 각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충분히 아이템만 소모하면 연승이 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온 충격기를 망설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바로 만들어서 주도록 하고요. 자, 원래 이성한테 아이템을 주라고 했는데 이온 충격기를 초가스한테 준 이유는 초가스가 마법 저항력이 올라갔을 때 딜이 증가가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람머스한테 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이렇게 내가 제일 잘하는 덱이 잘 나오면은 진짜 1등을 붙일 수가 있죠.
자, 람머스 되게 잘 나오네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람머스, 초가스, 벨코즈는 삼성이 안 나올 것 같으면 당연히 후반에 버려야 돼요. 자, 위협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람머스, 초가스, 벨코즈를 안 버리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삼성이 찍힐 것 같은 애들만 내비두고 다른 유닛으로 대체를 해주는 겁니다.
아기는 없어.
아우솔. <laughs> 자, 오랜만에 사기 한번 칠게요. 자, 아우솔이 빨리 나왔으면 태불망이나 모렐로를 만들 필요가 없다. 자, 이러면 지금부터는 세나템이나 아우솔템이나 아무거나 설계하면 됩니다. 자, 게임 진짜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 갈리오를 투입해주면서 이 민간인을 받는 거나 세나 두 마리를 쓰는 거나 비슷해 보입니다. 혹은 세나 한 마리를 빼면서 람머스 한 마리를 더 써도 됩니다. 자, 일단 배치가 별로 안 좋아요. 자, 잭스한테 이렇게 물려있으면 두 마리 그냥 삭제되는 거죠. 그래도 이긴 했네요. 그러니까 항상 운영을 할 때 상대방을 세게 패는 게 되게 중요한데 우리가 배치를 못해서 세게 못 팼죠.
돈만 받으면
자, 이건 삼행이 뜨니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거 돈 좀 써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같으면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7레벨까지 간 다음에 돈을 쓰는 경우가 많지만 이번엔 진보의 행진을 먹었기 때문에 돈을 6렙 단계에서도 계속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페어가 잡힌 걸 보는 순간 돈을 쓰는 겁니다. 자, 조금만 더 써볼게요.
아기는 없어.
람머스 한 개 더. 자, 이러면 이제 갈리오를 빼주면서 람머스 두 개를 쓰면 되는 거고요. 자, 아직 벨코즈가 나오지 않았지만 이 상태에서 벨코즈까지 같이 삼성을 보면 이제 덱 조합은 끝이 났습니다. 자, 거기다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태불망이나 모렐로가 나오지 않는다면 아우솔을 끝까지 쓰는 거고요. 자, 나와 있다면 아우솔을 버리고 뭐 그 자리에 사특등 사수, 뭐 5코스트 1성 뭐 그런 느낌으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혹은 이제 뭐 방패대, 엄호대 이런 것들을 중간중간에 섞어줄 수가 있는 거고요.
돈만 받으면
어? 뭐죠? 야, 큰손 위협이 있었네요. 자, 이러면 이제 상대방이 초가스가 조금 잘 나와 있으니까 저희가 초가스를 못 찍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잘 나온 람머스만 삼성을 찍고 초가스는 그냥 버리면서 그 자리에 좋은 탱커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제 뭐 정석 조합에 너무 얽매일 필요가 없어요. 초가스가 삼성이 안 찍힌다? 뭐 그 자리에 뭐 레오나 이성 방패대, 뭐 세트 이성 엄호대 잠깐 쓴다던가 뭐 그런 느낌으로 이제 보면 되는 거고, 정 안 되면 뭐 자크를 써도 되는 거고요. 근데 웬만하면 초가스로 가는 게 좋기는 해요. 3회 기뜨님까지 먹었으니까.
돈만 받으면
자, 여기 람머스도 많네요. 벨코즈도 많고. 자, 그럼 일단 아이템은 위협 쪽보다는 세나한테 줄 수 있는 아이템을 먼저 가지고 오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근데 방템밖에 없으니까 일단 조끼부터 가지고 올게요. 자, 지금 조끼를 갖고 온 이유는 람머스가 가장 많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당장에 가고일도 만들 수 있고요. 자, 람머스 7마리면 얘는 찍겠습니다.
내가 길을 알아.
자, 지금 돌리면서 제가 잡는 유닛들을 잘 보세요. 보통 잡고 있는 유닛들이 방패대 아니면 엄호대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민간인, 전체적으로 버프를 줄 수 있는 유닛들이에요. 자, 가고일 넣어주고, 자, 위협에 쓸 수 있는 조합은 위협 특등사수덱이 있고 위협 정찰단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카이사도 잘 나오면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카이사를 가는 것보다는 세나를 가는 게 훨씬 이득이죠. 자, 그 이유가 11르가 이성이다. 자, 두 번째가 세나가 두 마리인데 카이사는 한 마리밖에 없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템 자체가 곡궁이 많아야지 카이사를 갈 수가 있는데 곡궁이 없기 때문에 세나를 가는 게 더 이득이다. 자, 그래서 카이사는 버리겠습니다.
내가 길을 알아.
자, 방금 에코도 잘 나오면 그냥 찍을 수 있었는데 3기 팀이다 보니까 그냥 넘어갔어요. 지금 알리스타도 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알리스타를 쓸 수 없는 이유, 쓸 수 없다기보다는 삼성을 찍을 필요 없는 이유가 알리스타는 3기 팀의 효과를 많이 보지 못해요. 자, 쟤는 그냥 방패대용으로 쓰는 겁니다. 나중에 필요하면 찾으면 되는 유닛입니다. 뭐 지금은 이제 1등이면서 여유가 있다 보니까 일단은 위험 유닛들만 좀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제 7레벨이죠. 돈을 그렇게 많이 썼음에도 불구하고 7레벨 50원이에요. 그러니까 진보의 행진 진짜 사기 증강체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길을 알아. 내가 길을 알아.
자, 이제 세나 이성 붙었고요. 자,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지금 나온 증강체 두 개가 영웅이 없습니다. 그럼 마지막 영웅 증강체가 나오겠죠? 거기에 맞춰서 설계를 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일단 BF 지팡이, 곡궁 지팡이. 자, 레오나는 좀 들고 있고요. 자, 보통 특등사수를 갈 때는 최후의 속삭임이 필수긴 하지만 자, 지금 상황에서는 구인수의 인피가 훨씬 좋아 보입니다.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처음엔 진짜 잘 나와가지고 좋았는데 초가스 아직도 일성이고요. 그러니까 항상 제가 빈집을 노리라고 하는 이유가 다 이런 겁니다. 뭐 1-2 첫 번째 라운드에서 나온 건데 아직도 일성이에요. 자, 일단 마지막 증강체를 먹고 나서 자, 제가 인피 구인수를 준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세나 먹어야죠. 뭐 다 먹어도 상관없는 것들이었지만 세나를 먹은 이유는 세나한테 아이템을 줬으니까. 자, 세나에 관련된 증강체가 아니었다면 세나템을 3일한테 넘겨줬을 겁니다. 자, 지금 이제 세나를 써야 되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11을 빼야 됩니다. 자, 3일을 넣고 11을 버릴게요.
자, 여기까지만 돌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피의 구인수를 준 이유를 알아야 되는데 그냥 일반적인 특등사수 덱이었다면 최후의 속삭임이 필수겠죠. 근데 우리의 유닛들을 보시면 마법 데미지도 굉장히 많습니다. 굳이 방어력을 깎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피해 여유가 있다 보니까 이번에는 그냥 그대로 밀고 나가겠습니다. 자, 같은 위협이 죽을 때까지만 잘 버티면 되겠죠. 자, 람머스 한 마리. 자, 이러면 좀만 더. 자, 피들스틱 나왔고요. 페어가 많습니다. 자, 벨코즈는 전혀 볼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벨코즈도 잘 나오네요. 자, 근데 이게 만약에 겹치더라도 삼성이 다 나올 수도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3코스트 총 기물은 18마리라서 삼성 둘 다 찍을 수 있긴 합니다. 그게 잘 안 나오는 것 뿐이에요. 그냥 이자를 보겠습니다. 지금 치감 용도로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템 들어갈 때부터 이성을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곡궁을 한 개 더 챙겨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구인수를 두 개를 다 주진 않을게요. 세나 잡고요. 자, 3이라 이성. 자, 정 안되면 3이라한테 아이템을 넘겨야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길을 나라.
자, 돈이 많으니까 겹치는데도 다 뽑히려고 해요. 자, 이번에 구인수 두 개를 주지 않는 이유는 아까는 지팡이가 많아서 구인수를 그냥 처리를 한 거고, 이번엔 지팡이가 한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굳이 아이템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지금 삼성이 좀 보이면서 워모그가 보이기 때문에 자, 이건 거학이나 최후의 속삭임 그냥 챙길 수 있으면 챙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기기 위해서는 삼성이 뭔가가 하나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자, 슬슬 진다 싶으면 한 30원까지 써도 됩니다. 30원도 아니고 그냥 바닥까지 긁어버려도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영웅 증강체가 또 3원짜리가 나왔잖아요. 이럴 때는 덱을 더 틀면 안 됩니다. 전부 다 3코 삼성을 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진보행진 먹으면 5-1대 8레벨이 찍힙니다. 자, 피들스틱이 지금 페어가 잡히긴 했지만 7렙이기 때문에 이성이 붙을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자, 그래도 다음 턴에 8레벨. 이러면 이제 장갑을 고르면서 최후의 속삭임을 주고 지팡이 두 개는 라바돈으로 들어가는 게 좋겠죠. 자, 초가스 드디어 이성. 아, 자리가 없습니다. 자, 세나 잡고요. 초가스는 삼성 절대 안 돼요. 자, 솔도 자리 없습니다. 자, 이게 겹쳐도 찍히긴 찍히네요. 자, 이러면 신드라 잠깐 써주고요. 자, 아이템 넣어주면서 자, 라바돈은 일단은 피들스틱한테 주겠습니다. 자, 라바돈을 뭐 벨코즈한테 준다? 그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제 5스테이지 넘어가면은 벨코즈가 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5스테이지부터는 벨코즈한테 라바돈을 주는 것보다는 차라리 쇼진 같은 거 들어가는 게 더 좋아요. 자, 돈 계속 쓸 겁니다.
세나 찍혔고요. 자, 이게 사실 중국에서는 1티어 덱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이랑 한국이랑 메타가 조금 다른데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중국이랑 한국이 메타가 조금 다른 이유가 뭐냐면 유행에 따라서 조금 달라져요. 중국 같은 경우는 유미 덱보다는 약간 3코 덱들이 인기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유미가 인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2코스트 reroll deck들이 유행하는 거예요. 그걸 잘 판단을 내려야 됩니다. 자, 솔이 이성이 찍히면 피들스틱템을 솔한테 넘겨주는 것도 좋아요. 야, 확실히 이 세나나 위협은 삼성이랑 이성이 차이가 너무 큽니다. 세나도 계속 딜이 약해 보였는데 삼성 찍으니까 완전 달라졌습니다. 엄청 세네요. 자, 여기 빨리 죽어야 됩니다. 피 9 남았고요. 자, 이거는 인피 아웃을 갖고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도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딜러가 AP든 AD든 인피나 복원 뭐가 들어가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 스킬을 치명타가 터지게 하는 아이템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람머스 좋고요. 자, 이러면 피들스틱 아이템을 아우솔한테 넘겨주는 게 사실 더 이득인데, 자, 우리가 여유가 좀 있다 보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어? 카밀이 어떻게 뛰어왔죠? 새총발사? 자, 새총발사가 이제 양옆에 유닛들을 적한테 보내는 겁니다. 자, 이거를 제가 체크를 못했네요. 자, 새총발사를 먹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자, 상대 카밀이 뛰어올 때는 박스 배치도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배치를 왔다 갔다 하면서 피해주는 방법밖에 없어요. 자, 같은 위협덱을 만나긴 했지만 여긴 클론입니다. 여기 삼성 결국에 다 못 찍었죠? 그러니까 이게 잘 나온 사람은 따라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분도 만약에 피해갔으면은 서로 잘 풀릴 수 있었습니다. 자, 만약에 한 번이라도 더 맞는다면 피들스틱 아이템을 그때 아우솔한테 넘겨주겠습니다.
우쭈쭈쭈쭈쭈. 가서 맘마 좀 더 먹고 올래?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자, 그리고 이제 3이라가 노템이기 때문에 3이라를 쓰나 11을 쓰나 사실 비슷비슷해요. 자, 이건 삼성이 많으니까 도장이 가장 좋아 보이고요. 자, 도장은 삼성이 벨코즈한테 주는 것도 좋은데, 자, 3이라 2성이기 때문에 3이라한테 주는 것도 좋습니다. 자, 3의 깃드님이기 때문에 벨코즈를 준 거고 그게 아니었다면 3이라를 줬을 거예요. 자, 잭스 덱은 6스테이지부터는 힘이 되게 빠져요. 아니, 이것도 배치 잘해야 되네요. 자, 그리고 유미덱 있잖아요. 제가 배치 꿀팁 하나 알고 있는데, 자, 그거 만났을 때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위협은 죽었습니다. 자, 위협 죽으니까 바로 이제 초가스 잘 나오죠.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자, 초가스 순식간에 2마리 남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피들스틱 아이템을 아우솔한테 넘겨주고요.
자, 일단 유미 만났습니다. 자, 유미 배치 팁이 뭐냐면 유미가 보통 3열 오른쪽 왼쪽 한 칸 띄고 배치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사거리가 가장 먼 딜러를 잡기 위해서인데 반대로 가는 게 우선 최고고, 같은 라인에 가더라도 대각선으로 안 가면 한 번 버틸 수가 있어요. 이거 알고 모르고 엄청 크더라고요. 오, 끝났습니다. 진보의 행진을 어떤 식으로 운영했는지 그게 가장 중요했고요. 자, 중간중간에 팁들을 기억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